사랑이 참 남다르신 분이죠. 박성만 도의원님께 축사를 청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인삼 덜 먹어가 떨어진 의장 후보였던 박성만입니다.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. 제가 짧게 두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우리가 2022년 풍기인삼 엑스포를 작년에 개최해야 되는데 그 준비 과정에 중심에 섰던 장욱현 시장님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그리고 이 정치를 31년 동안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인삼을 많이 먹어서 그랬는 건 맞아요. 그런데 지방자치가 되고 민선 1기 김진영 시장님, 그다음에 권영창 시장님, 김주영 시장님 거치면서 사실은 풍기인삼축제를 꾸준하게 했던 결과가 오늘 이렇게 세계 엑스포로 발돋움하는 계기를 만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역대 시장님 두 분에게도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십시오. 그리고 이철우 도지사님 오늘 여기 오셨잖아요. 98년도에 경주에서 세계문화엑스포가 개최되었는데 그 당시에 경상북도 의회에서 그 엑스포를 경주시 단독으로 할 것이지 와 경상북도가 전적으로 들고 일어나서 했노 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그 엑스포는 자치단체의 하나의 힘으로는 세계인을 끌어모을 역량이 사실 부족합니다. 아마 장욱현 시장님이 깨를 내셨던 것 같아요. 이철우 도지사와 대학 동기 동창이니까 일단 내가 엑스포를 쟁여놓고 볼 테니 다음 2차 때부터는 경상북도가 총주관이 되어서 범세계적인 인류의 축제로 영주인삼 풍기축제를 만들어 달라고 판을 깐 거예요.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철우 도지사님에게 경상북도가 주관이 되어서 23개 시군 전체 300만 도민이 함께하는 영주 인삼축제를 개최해달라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
그래야만이 우리 박영수 국회의원님이 걱정하셨던 예산보다 국회의원의 역할도 대단히 부담이 느껴지겠죠. 국비를 확보해서 정말 천혜의 자연조건인 영주가 그때는 인근의 예천 봉화와 다 함께하는 세계인의 건강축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첫 출발은 미진하지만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인 것입니다. 우리 다 같이 멋지게 깨뜨려 봅시다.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